엄태구 씨, 그리고 정은채 씨를 제외하고 모두 O를 들었습니다. 예. 배성우 씨부터 말씀 부탁드릴게요. 언제 원망하셨습니까?
X 든 분들 되게 재수없네요.
<laughs> 어떤 점에서
네?
원망을 좀 하셨어요?
사실 뭐 어떤 딱히 어떤 이유가 있다기보다는요.
예.
워낙 긴 시간 동안 함께 계속 지지고 볶고 하다 보니까 네, 한 2, 3개월 정도 지나면은 다들 보기 싫어집니다.
예. 미운정, 고운정.
네, 그러다가 4, 5개월 정도 지나면 다시 끈끈해지고요. 네, 그렇습니다.
끈끈해지고. 힘드니까 뭐 당연한 그런 결과들이죠. 예. 조인성 씨는 감독님 혹시 좀 원망했던 얄미웠던 순간이 있으세요?
아니요, 뭐 감독님이 또 우리만큼 그 이상 더 많은 고민과 또 고뇌를 하셨겠지만 뭐 사실 저희는 무거운 갑옷을 입고 있었어야 됐고 그리고 이제 추운 날에는 또 그 옷이 또 추워요.
그러겠죠. 예. 그쵸.
그 더운 날에는 너무 덥고. 근데 우리 감독님은 추운 날 따뜻한 잠바 입고 계셨고, 그리고 더운 날 반팔 입고 계셨고, 그냥 그런 것들이 부럽고 얄밉고
아이고, 얄미워라. 에어컨. 예.
그리고 자기 패딩 되게 따뜻한 거라고 자랑했어요.
참. 예, 맞아요. 그 평창 거.
배우들 앞에서.
네네네네네.
네.
평창 거 예, 입으셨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추운데 좀 따뜻하게 계셔가지고 그게 조금 얄미웠어요.
예. 그래요. 예. 아, 남주혁 씨도 뭐 얄미웠던 면.
아, 전 잘못 들었습니다.
아, X인데.
예, 죄송합니다. 네.
아, 그래요. 예.
저는 감독님 싫어하지 않습니다.
아, 그래요. 야.
사랑합니다.
대박이네요. 예. 스크린에 데뷔하시면서 아주 좋은 인터뷰 습관을 바로 배우셨네요.
많이 늘었어요, 주혁이가.
예. 안시성 팀워크 별로 안 좋네요.
아, 그래요? 자, 감독님. 아니, 이 자리를 빌어서 배우들 진짜 고생 많이 하시긴 했잖아요. 당연히 같은 마음으로 좀 안쓰러우셨겠지만 또 고생했다고 좀 한 말씀 해주시죠. 예. 이제 또 개봉 앞두고 있는데, 이제 끝났는데.
네, 우리 배우들 그 작년 여름부터 겨울까지 더울 땐 더위 때문에 고생하고 추울 땐 추위 때문에 고생하고 또 타는 말 때문에 고생하고 또 하는 중국말 때문에 고생하고 다들 너무 고생한 것 같습니다. 너무 열심히 해서 너무 감사합니다.
박수 한번 주세요, 여러분. 예, 고맙습니다. 자, 지금 설현 씨 팬분들이 많이 계셔서 설현 씨를 위한 질문 하나 드릴게요. 설현 씨는 하지 마시고, 자, OX 한번 가볼게요. 자, 질문 드리겠습니다. 겪어보니 설현, 너무 예쁘다. 하나, 둘, 셋. 박성웅 씨 X 드셨어요. 자, 박성웅 씨 X.
조용히 해! 현장에서 못 봤다고! 그런데 어떻게 이뻐?
아, 맞다, 맞다. <laughs> 현장에서 못 봤.
현장에서 설현을 만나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그래요. 잘 모르셔서.
아, 그래요. 아, 그래요.
싫은 게 아니고요. 잘 몰라서요.
아, 이게 그러나 너무 보고는 싶으셨겠네요.
한 번 맞닥뜨리는 신이 있었는데 그때 또 제 그거에 해서 엎드려 있어가지고 얼굴을 못 봤어요.
예. 예. 아이고.
이 설현 씨 아름다운 미모를 우리 배우분들이, 예. 그나저나 설현 씨 어떻게 이 선배님들이, 멋진 오빠분들이 잘해주셨나요, 현장에서?
네, 당연히 잘 챙겨주셨고 제가 낯도 많이 가리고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, 네, 근데 현장에서 굉장히 편하게 대해주시고 막 장난도 쳐주시고, 네, 현장 분위기 편하게 만들어주셔서 편하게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.
네. 어렵죠. 어색할 수 있죠. 예, 예. 그래요. 알겠습니다. 아, 서로 서로 굉장히 으쌰으쌰 했다는 게 이 자리에서 느껴집니다. 자, 이제 아쉽지만 우리 배우분들과 감독님과는 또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우리 OX 판넬을 일단 좀 걷어주실까요? 마지막 인사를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진 많이 찍으셨어요, 여러분? 예, 사진도 많이 찍으시고 SNS에도 올려주시고, 아, 여러분들 오늘 행사 후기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시길 바랄게요. 아쉽지만 이제 헤어져야 될 시간인데 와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제가 먼저 드리겠고, 우리 감독님부터 이분들이 진짜 예비 관객들이잖아요. 예, 예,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